금일 무료단타 종목이죠. 한솔로지스틱스 간략하게 브리핑 후에 오늘 공부해볼 종목 HMM 세밀하게 분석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7912-8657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한솔로지스입니다. 오늘 6.28%에 190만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월요일 갤럭시 하모니트 170만원, 화요일 세종메디칼 300만원, 이렇게 벌써 이번 주 660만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한솔로지스 보시겠습니다. 물류 관련주는 항상 어떠한 공급 이슈가 있을 경우 제일 먼저 관련주로 묶이기 때문에 상승을 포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속성장 가능성 있는 재료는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매의 눈으로 항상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요소수 품귀 현상 때문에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의 의존도가 97%에 달하는 요소수 주유소를 돌아다녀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물류 대란이 우려된다는 뉴스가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요소수는 디젤 차량 필수 보충제로 볼 수 있는데요. 배출가스 저감 장치가 달려있는 차량에는 무조건 유로 6에 부합되는 규제에 따라서 요소수가 필수 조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소수는 주기적으로 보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료와는 별도로 계속해서 사용이 필요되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물류 공급망에 차질이 예상되어 금일 한솔로지스틱이 급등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갭상승으로 장을 시작을 했는데요. 매눈으로 제가 지켜봤을 때 금일 동시호가 3% 넘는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시초가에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10분 만에 14% 급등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계좌 보시면 오늘도 6.28% 190만원 수익이 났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한솔로지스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HMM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사상 최대 3분기 기대된다고 하지만 주가는 오르지 않을 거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고점 대비 주가 반토막 상황에서 반등 관심이 있지만 컨테이너 운임이 떨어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악재가 쌓여 있다. 이 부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10월 26일이죠. 전환권 사채 관련해서 공시가 떴어요. 그죠? 6천억 원에 주당 전환가액 7,173원, 830만 주가 11월 16일에 풀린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 8,360만 주가 7,173원에 풀린다는 얘기고요. 지금 현재 가격이 26,700원이죠. 그죠? 26,750원 정도죠. 그리고 채권자가 한 주당 7,173원에 언제? 11월 16일부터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이 포인트거든요. 고로 발행수 곱하기 현재 가격을 하면 2조 2,300억 원이 되고요. 채권자 투자 금액 6천원을 제외한 채권자 수익률은 1조 6천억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지금 2조 1,300억 원이 주가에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주가에서 2조 2천억 원이 매도가 될 경우에는 몇 퍼센트가 떨어지겠어요? 시총 보이시죠? 10조에 2,200억 원은 약 20%예요. 그래서 현재 주가에 20%를 반영하면 21,300원 정도가 됩니다. 그죠? 그럼 현재 주가가 지금 26,700원. 그러니까 여러분 적어도 제 분석을 보시고 11월 16일까지는 이 정도 21,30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겠다. 주가가 여기서 더 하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100%는 아닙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러한, 그죠? 이러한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안 하시는 건 정말 어리석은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말을 듣지 않는다 이러면 제 마음이 찢어질 것 같죠? 제 마음 찢지 마세요, 여러분. 알겠죠? 제가 대신 공부해드리는 거예요. 21,300원이 11월 16일날 물량이 풀리면 채권자가 팔지 안 팔지가 중요하겠지만 일단 팔게 된다면 매도를 하면 주가가 21,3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 왜냐? 그 가치가 2조가 넘는 가치이기 때문에 현재 시총의 10조에서 20% 정도, 20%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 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공시를 한 번 더 보면 10월 26일이죠. 총 발행 주식수가 현재 4억 약 9천만 주가 되겠죠. 채권자죠. 자, 최대주주 한국산업은행 1억 주 20% 비율이고요. 한국해양진흥공사 20%, 우리 합치면 40%입니다. 40%. 그죠? 거의 2억 주를 HMM이 아닌 한국산업은행, 한국해양진흥공사가 갖고 있다. 채권자죠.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물론 100% 2조를 매도하진 않겠죠. 하지만 적어도 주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다면 여러분 당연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맞죠? 자, 추가로 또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뉴스가 왔어요. 자, 배당이 실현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익 잉여금이 전환이 돼야 된다. 이거는 약간 뭔가 떡밥 낚시 같은 거죠. 하반기 4조 이익이 전망되지만 평가 손실에 대해서 주주들을 위한 배당을 실현한다. 하지만 큰 폭 배당이 어렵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큰 폭.
그리고 추가 발주 영구채 상환 준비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뭐 한마디로 주는 척만 하겠다라는 신용만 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현재 해운은 비수기로 접어들었어요. 다시 돌아오려면 내년 1쿼터죠. 자, 3월까지는 해상 운임이 올라갈 가능성이 없다. 고로 선사의 운임은 물동량이 많아야만 매출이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생기지만 현재는 컨테이너가 적재 현상 때문에 물류 대란이 일어났다. 이 부분의 포인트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해운사는 물동량으로 인해 매출이 증대될 수 있고 현재는 비수기 시즌이고 물류 대란은 적재 현상 때문이지 물동량으로 인한 매출 증대가 아니다. 이 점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차트를 보시면 어저께 상승 후에 하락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오늘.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이 갭 사이를 메꿔주지 않는다면은 26,750원과 28,000원 사이인 이 박스 구간을 횡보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26,000원대에서 지지를 받고 당분간은 횡보를 할 것 같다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는데도 크게 상승을 하지 못했어요. 그죠? 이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간단해요, 여러분. 11월 16일까지는 적어도 조심을 하셔라. 자, 이 말을 전 꼭 하고 싶고요. 물론 주가가 어떤 호재가 있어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러한 폭들이 높지는 않을 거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왜냐? 어쨌든 채권자는 수익을 위해서 주가를 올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3만원 초반까지는 올라갈 여력이 있습니다. 또한 재료다 좋은 소식이 있을 경우 세력들이 그거를 이용해서 11월 16일 전까지는 팔아먹기 위해서 비싼 가격에 좀 더 팔아먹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해운사가 HMM이 계속 노력은 하고 있지만 사실상 배당이나 이런 부분도 꺼림칙하게 배당금을 준다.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여기 물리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가 문자를 많이 받았습니다. 대응법 관련해서 제가 분석한 자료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따로 개인적으로 지금 문자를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계속해서 이러한 상황을 이겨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다 상황이 각각 다를 거예요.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수익을 내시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각각 개인에 맞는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석 자료 원하신다면 010-7912-8657로 HMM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상황을 보고 제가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이번 11월 1일부터 4일까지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누구로 예상을 하시나요? 이번 주 금요일날 발표가 나겠죠? 1번 윤석열, 2번 홍준표, 3번 유승민, 4번 원희룡입니다. 여러분들의 예지력을 맞추는 정답 퀴즈입니다. 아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히신 분들 추첨해서 제가 무료 단타 참여 일주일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